조재현 부인 김지숙 아내 직업 나이 반응. 영화배우 조재현의 부인 김지숙씨에 대해 알아봅시다. 김지숙의 나이와 직업 그리고 최근 여러 사건에 휘말린 조재현에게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조재현 아내 김지숙의 나이는 조재현과 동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재현이 1965년생으로 만 52세이니 김지숙도 52세로 추정됩니다. 김지숙과 조재현의 첫 만남 장소는 부산 경성대학교 캠퍼스였다고 합니다. 조재현이 김지숙을 보고 첫눈에 반해 바로 대시했지만 처음에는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이후 조재현이 연극 배우임을 알고 그의 연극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 만났다고 합니다. 사귄 지 2년 만에 조재현과 김지숙은 24살에 결혼식을 올립니다. 한 인터뷰에서 김지숙은 내심 조재현이 노출이 많거나 베드신이 들어간 영화는 안 했으면 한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직업적으로도 싫을 텐데 요즘 조재현이 휘말린 사건을 보면 김지숙의 반응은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느낌일 겁니다. 불륜도 끔찍할 텐데 성범죄까지 연루됐으니 그 심정은 차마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조재현 부인 김지숙의 직업은 특별히 없고 전업주부라고 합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조재현과 결혼했기 때문에 조재현을 내조하면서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극 생활은 큰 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재현과 김지숙은 결혼 후 생활고를 겪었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저금해놓은 통장을 가져갈 때 울었다고 합니다. 조재현과 김지숙에게는 아들 조수훈과 딸 조혜정이 있습니다. 조수훈은 쇼트트랙 선수 생활을 했었고 딸 조혜정은 14살 때 미국 유학을 갔습니다. 집에 돈이 없으면 스케이팅을 배울 수도 유학을 갈 수도 없습니다. 조재현과 김지숙의 생활고는 아주 잠깐이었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조재현의 추정재산은 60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는 스스로 벌은 것이 아니라 상속재산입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이혼 사유입니다. 조재현과 김지숙이 이혼한다는 소식은 아직 없지만 지금까지 드러난 사안만 봐도 바로 이혼이 가능할 겁니다. 다만 자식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 사는 부부가 있으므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조재현이 이혼을 한다면 그의 많은 재산은 아마도 김지숙과 분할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상속 재산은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혼인 파탄의 책임이 외도한 사람에게 있으므로 위자료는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조재현 부인 김지숙 아내 직업 나이 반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